거의 5년 만에 미니시리즈 복귀인 것 같아요. 그동안 좀 긴 호흡의 주말 드라마만 하시다가 이번에 다시 짧은 호흡으로 돌아오신 것 같은데 좀 이제 다시 호흡에 이제 적응하는 데 있어서 좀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았는지 금방 적응하셨는지 궁금하고요. 이제 두 번째 질문은 이제 정치극도 처음이지만 이제 대통령도 처음이신데 이 역할이 주는 부담감은 없으셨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.
네, 지현우 씨께 여쭤보겠습니다. 올해 오랜만에 또 미니시리즈에 복귀를 하셨는데 적응하시기는 어떠셨어요?
우선 기존에 이제 그 주말 드라마를 찍을 땐 이제 한 주에 두 개의 방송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연습 시간이 항상 조금 부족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
네.
대본을 분석하는 시간이나 연습하는 시간들이 조금 항상 아쉬움을 가지고 항상 집에 와서 아, 요렇게 한 번 더 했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, 그래도 이 작품은 대본이 처음부터 많이 나와 있었고 많이 준비할 수 있었고, 그리고 저희 작품이 또 재밌는 게 씬이 길어요.
네.
한 씬들이 다른 드라마에 비해 한 두세 배 정도 깁니다. 그래서 대사량도 훨씬 많고 또 대통령이다 보니까 연설 씬들이 많아서 그 연설 씬들도 되게 길어서 아, 이거를 어떻게 지루하지 않게 잘 전달할 수 있을까를 항상 고민했었고요. 근데 이제 제가 맡은 현민철, 아까 하이라이트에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거기에 슬로건이 진심을 다하겠습니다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내가 진심을 다해서 이 대본에 있는 텍스트를 잘 전달하면 지루하더라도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국회의사당에 좀 많이 가서 혼자 거기서 중얼중얼거리면서 연습을 조금 많이 하기도 했고요. 근데 그런 것들이 촬영할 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. 네.
와, 지금도 사실은 말씀하실 때요, 다른 분들에게 정확히 앉아서 얘기하시는데 앞으로 한 발짝 앞으로 나와 계신 이 약간 대통령 담화의 어떤 느낌이 아직도 지금 이게 촬영 아닌지 바뀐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지금도 말씀하시는 게 사뭇 남다른 지현우 씨. 두 번째 질문도 주셨는데요, 기자님께서 사실 배우로 대통령 당선인을 연기한다는 건 사실 굉장히 부담스러울 일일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 부담감 없으셨는지 또 질문 주셨습니다.
네. 제가 전 작품, 그 송곳이라는 작품을 했을 때 이수인이라는 캐릭터가 약간 이렇게 튀어나오는 그런 캐릭터였거든요. 뭔가 시키는 대로, 윗사람이 시키는 대로 잘 못하고 해고하라고 하는데 그거 불법입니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인물이었는데, 어떻게 보면 민철도 그런 비슷한 지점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작가님하고도 대화하다가 그런 캐릭터가 또 한번 대통령까지 된다면 어떻게 될까라는 상상을 조금 해봤었고요. 예. 그런 지점에서 네, 계속해서 더 진중하게 진심으로 네, 반복해서 반복해서 네, 연습했습니다. 네.